제가 여기 할머니들이 오셨네요. 보니까 오늘 <laughs> 아주머니들이 오셨어요. 예? 제가 버스를 타고 오면서 책을 하나 좀 읽고 왔습니다. 그게 그 책이 뭐냐면 최근에 나온 책인데 밀양의 송전탑 때문에 근 10년 동안 이렇게 싸워오는 그 할머니들 그 이야기를 받아 적은 책의 구술 기록입니다. 그 책을 보면서 한 반 정도 봤나 그런데 굉장히 참 감동적이기도 하고 슬펐습니다. 그 국익이라는 이름으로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이 어떻게 망가져가는지 그것을 볼 수 있었기 때문에 너무 슬펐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특히 그 세월호 참사 이후에 이 정부 책임자들이 그런 얘기를 하죠. 세월호 참사 이전의 한국과 이후의 한국은 완전히 다를 것이다. 그래야 됩니다. 그래야 되는데 그러려고 하면 그 말의 진정성이 있으려면 1차적으로 가장 무엇보다도 먼저 핵발전소를 짓지 말아야 되고 핵발전소를 연장 운행하는 고리 1호기, 월성 이런 것들을 당장 위험한 것들을 다 멈추는 조치를 취해야 됩니다. 그렇지 않고서 안전 한국을 이야기하는 것은 세월호 참사 같은 비극이 다시 없도록 하겠다는 말은 하나도 진정성이 없는 미봉책에 불과합니다. 다 거짓말입니다. 언제든지 이익이 된다고 하면, 돈만 된다고 하면 언제든지 다른 방식으로 시도를 하려고 하는 것이 분명합니다. 우리들도 아까 여기 성 교수님이 말씀하셨지만 삼척의 핵발전소 반대는 삼척 지역 주민들의 삶, 소중한 삶을 지키는 그런 의미도 있고요. 제가 서울에서 온 것은 서울에 있어도 마찬가지입니다. 핵 문제는 서울에 있어도 미국에 있어도 마찬가지예요. 따지고 보면 우리 모든 사람에게 관계가 깊은 문제입니다. 그래서 이 핵발전소 삼척 이것을 막아내는 것은 우리 한국 전체가 탈핵으로 가는 그런 아주 뜻깊은 의미 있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. 그래서 뜨거운 지지를 보내고요. 특별히 이 세월호 참사로 죽어간 이 300명이 넘는 희생자, 특히 어린 학생들에게 우리가 정말로 뭐라 그럴까, 빚을 갚는다 그럴까, 그런 유일한 길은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것이고, 그 첫 발은 300명이 아니라 3,000명, 3만 명, 30만 명, 300만 명, 숫자를 도대체 알 수도 없는 그 정도의 숫자의 인명이 도대체 알 수도 없는 기간 동안 위험에 빠질 수 있는 그런 핵발전소를 반대하는 것, 철폐하는 것, 막아내는 것으로부터 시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우리 모두 한번 힘을 모아서 반드시 삼척부터 핵발전소 들어오는 것을 기필코 막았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